자, 왔어요. 잡았어요. 우럭이야, 우럭이야. 와, 이거 사이즈 크다, 우럭. 사이즈가 그냥 우럭 사이즈가 괜찮네. 아, 잡았다. 아, 씨. 그래, 공격 입질을 받았었는데. 자, 우럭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강매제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 혼자 인사를 드리게 됐어요. 아, 우리 국장님이 또 라오스에 또 급히 일이 있어서 출국을 하였습니다. 캄보디아 그런 데 간 게 아니고요. <laughs> 라오스 갔어요. 라오스. 이미지는 그런 이미지지만 그런 이미지가 아니라 이제 뭐 소금 뭐 이런 관련된 사업을 하러 이제 갔다고 해서 아무튼 저 혼자 이렇게 출조하게 됐는데, 원래 오늘은 대구 낚시가 계획이 돼 있었어요. 지금쯤이면 이제 대구에 막 그 알이랑 뭐 이런 것들이 가득 차, 가득 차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대구 출조를 하려고, 대구 낚시는 거의 한두 번밖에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부푼 꿈을 안고 가려고 했는데 역시나 동해는 날씨가 허락하지가 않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영종도에 있는 바다 낚시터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는 이제 우럭이 들어간대요. 그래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어종이기도 하거든요. 유터에서 가장 맛있는 어종. 그래서 그 우럭을 잡아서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쓸쓸하지만 뭐 저거라도 풍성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가시죠. 그 유료터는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530대, 뭐 430대, 뭐 450대 뭐 이런 긴대 위주를 많이 쓰세요. 근데 요즘에는 낚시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루어대를 좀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제 루어대를 한번 갖고 왔고, 루어대 채비 어떻게 할까 궁금해 하실 것 같아 갖고 루어대의 스펙이나 쓰는 법들을 조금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루어대 자체는 ML대 준비하시면 돼요. ML대, MH대, 거의 M대 뭐 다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미디엄 이상 대면은 뭐 어떤 어종이든 다 수월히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시기에는 원줄이 두꺼울 필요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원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지금 엄청 얇은 줄을 쓰고 있거든요. 2호줄 이런 걸 쓰고 있는데 통상 3호줄, 4호줄에 semi floating line을 쓰시면 돼요. 3호줄이나 4호줄 semi floating line이면 되세요. 뭐 그거면 충분히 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비거리가 어느 정도 나가야 되기 때문에 5 소세지에 5 봉돌을 많이 써요. 그리고 목줄은 약 40에서 50cm 정도. 그리고 당연히 원줄보다 약한 호수의 목줄을 사용하셔야 채비를 손실하시기에도 바늘만 터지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근데 가끔 보면 항상 원줄보다 더 두꺼운 목줄을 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채비 전체를 손실할 위험들이 되게 커요. 그러니까 항상 원줄보다는 얇은 목줄을 쓰시면 되고, 목줄 길이는 30에서 40, 길게는 50까지. 솔직히 유터는 이런 유료터 낚시터에서는 뭐 크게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냥 채비 순서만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경사, 찌, O형 쿠션 고무, 그리고 추, 봉돌, 그리고 원래 V형 쿠션 고무 들어가고 이렇게 돌에 연결되어 있는데 뭐 없으면 뭐 생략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미끼를 어떤 분들은 그냥 이거를 자체를 막 그냥 가운데다 넣고 그냥 이렇게 다 끼세요. 이렇게 바늘 감추신다고 이렇게 다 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렇게 끼시면요 잘 끊어져요. 멀리 캐스팅 하실 때 잘 끊어지고 고기 그 미끼 액션도 잘 안 나오니까요. 이렇게 끼지 마시고 그냥 지렁이 자체가 깨무는 게 있어요. 얘네들이 이빨같이 이렇게 뽀짝뽀짝 깨물거든요. 거기다 그냥 이렇게 살짝 끝에 부분만 살짝 끼시면 돼요. 거기가 가장 질긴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끝에 보면 얘네들이 이렇게 통통하면 조금 있으면 이제 이렇게 이게 얼굴처럼 이빨 갖고 깨물려고 하거든요. 그런 데다가 끝에 부분만 살짝 톡 끼시면 돼요. 바늘 자체도 잘 안 들어가요. 질겨서. 그리고 캐스팅 하시면 됩니다. 캐스팅은 그냥 항상 뒤에 보시고 원하시는 데서 이런 식으로 캐스팅 하시면 끝! 쉽죠? 지금 시기가 살짝 애매하기는 해요. 가을이라고 하기에는 좀 춥고 겨울이라고 하기에는 <laughs> 가을 같고, 하여튼 조금 애매한 시즌인데, 지금 바다 낚시터 같은 경우에는 주 어종이 가을 때는 참돔입니다. 참돔인데 여러 어종이 있지만 참돔이 주 어종이 되고, 조금 더 시즌이 지나면 입질이 들어와요. 조금 더 시기가 지나면 이제 우럭으로 이제 바뀌어요. 근데 이제 바다 낚시터들이 뭐가 있냐면, 가드를 붙이니까 입질이 살짝 있습니다.
뭐가 좋냐면 일반 우리가 이제 횟집에서 이제 우럭들을 보잖아요. 그럼 우럭들이 거의 대부분 이제 500 해요. 저희는 500g, 500g에서 이제 600g 정도에 되는 우럭 사이즈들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로 이제 회가 나가는데 낚시터는 사이즈가 커요. 기본 700에서 800, 일단 그 이상이 무조건 넘어갑니다. 그래서 800, 900 이런 좋은 사이즈의 우럭들을 통영 욕지도나 흑산도에서 공수해서 양식장이랑 직접 거래를 해서 큰 양을 갖고 들어와요. 엄청난 양을 갖고 들어오기 때문에 고기의 상태나 상품성 이런 거는 거의 최고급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그런 것들을 물어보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횟집 우럭이랑 좀 차이가 있나요? 먹어보시면 압니다. 일단 고기 자체가 좀 달라요. 고기 자체가 좀 다르기 때문에 드셔보시면 충분히 아실 거고, 그런 우럭들이 이제부터 조금 조금씩 쌓이기 시작해요. 이제 방류를 이렇게 매일매일 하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쌓입니다. 그래서 요럴 때 이제 우럭 낚시들을 많이들 찾아오시죠. 그리고 생각보다 우럭 위주의 방류가 되면 개체수가 되게 많이 늘어나요. 모든 유터들이. 그래서 우럭들을 조금 더 많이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들도 잘 오시고요. 많이들 찾는 것 같습니다. 요즘 시기가. 새우가 좀 녹았을라나? 자, 왔어요. 잡았어요. 자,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바로 한 수가 나옵니다. 아, 빠졌어. 아, 감독님 딱 기다리고 있었는데 싹 빠져버리네요. 그래도 드랙이 쫙 풀리는 게 느낌 좋게 시작할 것 같습니다. 뭐 또 바로 나오지 않겠습니까? 이게 이런 유료터면 마음이 편해요. 금방금방 나오니까. 왔어요. 자, 왔습니다. 네. 오, 이렇게 또 한 마리가, 오. <laughs> 이렇게 수도권에서 이렇게 드랙 풀리는 소리가 쭉쭉쭉쭉 나줘야 즐겁지 않겠습니까? 자, 아우. 자, 아. 자, 어우. 줄이 얇아서. 오, 우럭입니다. 우럭이야, 우럭이야.
이야, 씨야. 아유, 이거 예. 어우, 생각하겠다. 야, 우럭 사이즈 괜찮죠? 이게 이제 횟집 우럭과는 이제 다른. 아, 너무 치치한 게 이제 눈 얼마나 맛있는 줄 알아요, 이게? 이게 얼마 전에도 회를 떠서 한번 먹었는데 떴는데도 신경이 다 살아있어요. 그래서 회가 이렇게 막 움직입니다. 그게 이제 강남 고급 일식집에서만 볼 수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이런 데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낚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한 마리 겟했습니다. <laughs> 나 우럭 잡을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아, 너무 맛있어요. 빨리 잡아서 더 먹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낚시하고 있는 여기 낚시터의 현재 수온은 13도 전후예요. 그래서 오전 때는 아무래도 햇빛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거의 14도 가까이 올라갈랑 말랑 이렇게 하는데, 이제 오후 방류가 지나고 이제 해가 뉘엿뉘엿 질 때는 그때는 이제 수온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우럭들의 활성도가 확 올라가요. 지금 시즌에는. 이거보다 물론 더 추워지면 오전이건 오후건 뭐 상관없이 하는데, 지금 같은 시기에는, 아직 따뜻한 이런 시기에는 해가 좀 살짝 없어지려고 할 때, 그렇다고 또 완전 야간에 잘 나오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딱 그래서 해가 뉘엿뉘엿 질 때 한 5시, 6시 때부터 고기들의 입질이 확 살아납니다. 그래서 유터를 출조하실 때는 포인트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때그때 시기에 맞는 그런 적정 시간대를 잘 찾아서 출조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참돔이에요. 지금 입질이 살살살살 촉촉촉촉 들어와요. 그게 이제 줄돔 아니면 참돔인데, 근데 줄돔은 생각보다 빠르게 가져갑니다. 지금 저런 거는 거의 대부분 참돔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까 우럭 잡을 때처럼 우럭은 찌를 한꺼번에 확 가져갔거든요. 근데 참돔은 그렇게 안 돼요. 지금 시기는 그런 것 같아요. 살살살살 꼬셔서 잡아야 되는데 이놈들이 안 넘어오네요. 참돔이라고 예상은 하는데 줄돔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바늘을 한번 엄청 작은 걸로 이제 3호 바늘이거든요. 3호 바늘, 지금 현재 제가 쓰고 있는 바늘은 8호 바늘이에요. 8호 바늘인데 지금 계속 찌를 칼딱칼딱 갖고 놀아요. 그래서 3호 바늘로 바꿔서 저 녀석의 정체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찌를 막 드네 들어. 어우, 잡았습니다. 어우, 씨. 벤치였나봐요, 벤치. 속을 썩이슈. 역시나 바늘을 바꾸니까 바로 귀여운. 이건 저희 아들 녀석이 엄청 좋아하는 겁니다. 구워 먹으면 엄청 맛있거든요. 요 녀석은 이제 줄돔, 그러니까 돌돔 새끼, 그러니까 줄돔이라고 하죠. 지금도 겉에 걸렸어요. 그러니까 바늘을 바꾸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입질이 예민하고 할 때는 요 녀석들이 있더라고요. 보시다시피 이빨이 요래요. 요런 걸로 먹고 앉아 있으니. 에? 그래서 이거는 싹 전분가루 싹 발라가지고 후라이팬에 기름 두르고 탁 튀겨가지고 아이들 구워주면은 진짜 엄청 맛있습니다. 뼈도 두꺼워가지고 바르기도 되게 편해요. 생선 바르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진짜 이거 엄청 잘 바르거든요. 아무튼 요 녀석은 제 주어종이 아니기 때문에 방생하겠습니다. 이런 여유 씨. 네? 고기를 잡아서 내가 언제 방생을 해봤어요. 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이제 해도 슬슬 뉘엿뉘엿하고 우럭이 좋아하는 미끼인 미꾸라지로. 미꾸라지는 뭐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제일 많이들 하는 게 꼬리 아니면 이제 눈에서 눈으로, 이렇게 눈에서 눈으로 이렇게 익힙니다. 보자. 잡았어요. 자, 그게 되나봐요. 이제 날이 어두워지니까 지금 내려가면서 바로 폴링 바이트. <laughs> 아, 근데 좀 작은 것 같긴 한데 아, 또 이렇게 또 한 마리가 나와줍니다. 아우, 우럭이에요, 우럭, 우럭. 아우, 자, 우럭이죠. 자, 아우, 네. 우럭이. 자, 이렇게, 아우. 이렇게. 자, 한 마리가 또 나왔습니다. 아, 그럼요. 나온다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나온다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제가 6시부터 우럭 입질이 시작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었거든요. 근데 아직 6시가 조금 되기 직전이. 아, 자, 또 이렇게 우럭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추워.
야, 사이즈는 어때요?
아, 아직 좀 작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미꾸라지를 교체하고 이제 내리는 이제 미꾸라지 이렇게 막 헤엄치면서 내려가고 있었겠죠. 그거를 요 녀석이 보고 덥석 문 것 같아요. 찌가 쓰지를 않고 바로 찌가 옆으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열 줄을 감고 바로 딱 감았더니 요만한 사이즈의 우럭이 나왔습니다. 이제 시작이니까 이제 바로바로 빨리빨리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저 석양 보세요, 석양. 철새 막 날아다니고 뒤에는 바다가 있고 앞에는 우럭이 있고. <laughs> 아무튼 지금 보시면 엄청 도심인데 아파트와 이런 바닷가 낚시터와 저런 이쁜 석양과 또 이런 자연이 있는 곳이 별로 없어요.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운치도 있고. 네, 아까 전에 저희 앞에 분이 좀 많이 잡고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구경 왔어요. 그래서 일단 양해를 구하고 살림만 <laughs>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어휴, 이씨. 지금 낚시한 지 얼마나 되셨죠? 그죠? 얼마 안 됐죠? 와, 씨. 와. 와, 이거 사이즈 크다, 우럭. 지금 얼마 안 되셨거든요? 우럭이랑. 와, 사이즈가 그냥, 우럭 사이즈가 괜찮네. 아직 살밥이 오를 때가 안 돼. 이제 슬슬 오를 건데. 일단 빨리, 빨리 늦게, 이거는.
저요? 이제 잡을까요? 가서? 뭐 금방 잡죠, 이거는. <laughs> 네. 참돔이 아직까지 살짝도 괜찮나 봐요. 아까 여기서 입질을 받았는데, 아, 잡았다. 아, 씨. 그래, 거기서 입질을 받았었는데. 아, 아우, 나온다. 아, 우럭이야. 저기 어집이 하나 있어요, 저기에. 그래서 들다가 계속 저기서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지금 저기서 입질을 두 번 받았는데 놓쳤거든요. 그래서 아, 와, 앞에 새우 봐요, 새우. 조그만 새우들. 자, 이렇게 또 한수 우럭을 추가했습니다. 네, 아직 크진 않지만, 아우, 이렇게 우럭 한 마리 더 했어요. 지금 아직 본격적인 우럭 시즌이 아니라서 지금 그 막 가두리에 막 우럭이 이렇게 막 붙어 있질 않아요. 그래서 지금 나와서 주변을 이렇게 막 공략해 보니까 어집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집 주변을 아까 전에도 두 번 정도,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딱 했는데 계속 놓쳤어요, 두 번을. 그러다가 살짝 고패질 하니까 거기서 훅 가져가길래 딱 당겼더니 역시나 우럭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이거 아직 크진 않아요. 요거보다 원래 훨씬 더 크거든요. 지금 이제 여기 나오는 우럭들은 대부분 흑산도 아니면 통영 욕지도에서 올라오는 아주 특 A급 우럭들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횟집 우럭이랑 딱 보시기에도 좀 다를 거예요. 이거를 딱 회를 썰면 그 포가 막 이렇게 막 꼼털꼼털 <laughs> 그리고 깍둑 딱 썰어가지고 요만한 걸 끓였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회를 이렇게 오래 설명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왜냐면 회를 막 엄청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좀 많이 좋아했는데 이것도 계속 먹다 보니까 좀 물려가지고 안 좋아했는데 요 녀석만큼은 제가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조금 이따 맛있게 냠냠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오늘 이렇게 가까이에서 좀 편하게 낚시 좀 재밌게 즐겨봤는데 오후부터 시작해서 그래도 나름 뭐 아직 우럭 활성도가 엄청나게 올라온 시기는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우럭 좀 잡고 돌돔 좀 잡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날이 추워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그만 끝내고 이제 집에 가서 회를 막 떠서 가족들과, 또 이거는 아이들이 또 엄청 좋아해요. 요번 이 우럭회는 가족, 우리 아이들과 와이프가 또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빨리 가서 회를 썰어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이제 우리 구짜 형님, 구짜 형님이 없으니까 좀 약간 쓸쓸한 것 같아요. 요즘 자꾸 자리를 비우는데 아무튼 이제 구짜 형님이랑 다음번에는 좀 더 좋은 곳에서 맛있게 낚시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